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지리산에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묵었던 이곳은 연하천 대피소라는 곳이고 아늑하니 별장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온의 일정은 연하천 대피소에서 새벽 3시에 기상을 해서 아침 먹고 4시쯤 출발해서 벽소룡 대피소 세석 대피소 장터목 대피소를 거쳐서 천왕봉을 찍고 다시 장터목 대피소에서 해병을 만나 점심을 먹고 같이 중산리로 하산하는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총 거리는 23km, 시간은 14시간, 난이도는 상입니다. 산을 아직 잘못 하는 저한테는 엄청 먼 거리이지만 그래도 종주를 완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걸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금요일 힐링 타임 출발해 볼까요? <목소리> 네 이제 출발 할 건데 어 오늘 좀 일정이 좀 달라요. 저는 이제 천왕봉을 갈 거고 형 컨디션 생각을 해서 형은 장토목까지만 갈 거라서 어 중간에 이제 형이 또 뻗으면 오늘은 버리고 갈 거예요. 쿨하게. 버리받든 예비인가. 버리거든. 예. 아, 길. 기... 오늘 지금 날씨 오늘 기가 막힐 것 같아서 바로 오늘 열심히 달려보도록하겠습니다 갈까요? n the time 아니, 그럼 파이가좀 쉬자! 배고파! All 대박이야! 형은 안전사랑해요! 멜리코멜리코 <laughs> 예! 일어나. 일어나야지. 지금 너 이거 또, 또 10분으로 또 미. 빨리 가 조금만 자아 이거 끄린다 아 안테나가 보이네 오케이 조금만 하자 3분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아, 이쁘다. 아, 너무 좋다. 형, 좀 이따 봬요. 파이팅 다치지 말고. 예스. 그리고 운영도 소속사에서 만났네요. 아, 진짜? 나 이렇게 만났네.

와, 치산 정상까지 오는데 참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없어서 바로 내려가야 된다는 게, 그게 진짜 아쉽네요. 더 있고 싶은데, 혜비 형도 이 모습 봤으면 참 좋아했을 텐데, 그것도 좀 아쉽네요. 근데 전망은 진짜 역대급. 피곤도 역대급. 아, 죽겠다. 마지막 하산만 하면은 종주코스 완성입니다. 우와, 아 너무 감기 불량한데요 이거. difference you know it's buried way inside our bones if we weren't so afraid 오, 와, 진짜, 와, 진짜 힘드네요, 와. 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0km? 그 정도는 걸은 것 같습니다, 와. 후, 어, 마지막을 같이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같이 동행해준, 어, 형한테, 어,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굉장히 소소한 백백킹 이야기를 하는, 그냥 떠나자 였습니다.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에 또 어떤 야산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와, 힘들다. 집에 언제 가지? 아, 빨리 갈게요. 안녕. out the broken